안녕, 방구예요. 오늘도 디지몬 디펜스. 하지만 오늘은 좀 색다른 걸 할 겁니다. 자, 일단 들어가지고 뭘 할 거냐, 레이드가 있거든요. 이게 다크드라몬을 하면은 게임 내에서 해야 되는데, 그래서 돌고라몬을 선택합니다. 이게 레이드를 깨야 다크드라몬으로 진화할 수 있고 돌고라몬으로 진화할 수 있는 그런 게 생겨요. 그래서 전 아직 안 깼기 때문에 이 돌고라몬을 못합니다, 진화를. 자, 이거 누르면 미친 신기하게도 디펜스를 하는 게 아니라 디지몬을 선택해야 돼요. 저는 뭘 할 거냐? 타이거 베스퍼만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디펜스가 아니에요. 놀랍게도 요즘 로스트아크가 또 인기가 많죠. 로스트아크 레이드 마냥 말 그대로 보스 잡는 거예요. 이거 졸라 어렵더라고. 자, 돌고라몬 와우! 체력 이만 이천오백이죠. 자, 이렇게 제가 타이거 베스파몬을 조종하는 겁니다. 콕콕콕! 저 스킬들을 피해가면서 제 체력은 오천이고요. 타이거 베스파몬은 평타 때릴 때 여러 번씩 때립니다. 콕콕콕. 근데 또 이게 보면은 스킬에 아우씨 때리면서 피하면서 설명하기 바쁘네. 스킬의 기본 공격 종료 시 기본 피해 세 배의 피해를 추가로 가하는 패시브가 있어요. 그래서 얘가 공속도 빠르고 뭐 몸도 얄쌍해가지고 참 좋죠. 일로와 이 새끼야. 피해! 뭐야, 이거 생각보다 쉬운데? 음, 돌고라면 금방 만들겠네요. 이러면 개꿀. 자, 이러면 아, 피해주고 가볍게 클리어. 칵! 야, 뭐야, 아직 끝이 안... 왜? 헐, 씨, 존나 어려워. 돌고라몬 이 phase. 이 새끼 진짜 레이드였구만. 이 phase도 있어요, 보스가. 체력은 똑같이 이만 이천오백인데 패턴이 더 어려워졌습니다. 뭐야 뭐야, 왜 도망쳐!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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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휴, 죽을 뻔했죠. 그렇지, 그렇게 구석 가라. 그럼 더 피하기가 쉽죠? 그 밖에 있어, 나오지 말고. 아씨, 슬금슬금 기어나오네. 야, 이게 제가 구석으로 갇히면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. 어, 그렇지. 왜 도망쳐. 우와, 잘못 눌렀다. 아, 맵을 눌렀어. 방금 저 패턴에는 레이저의 데미지가 나는 게 아니라 그 바닥에 나오는 약간 불 같은 거에 데미지를 다네요. 좆됐다 좆됐다. 와우, 무빙 오졌고. 아, 이게 스타크래프트 투 유아이. 오, 피해! 유아이 너무 큰데 이거 조절 못하나요?
자, 피해주고. 상대 체력 육천. 제 체력은 삼천이백오십이 됐습니다. 아까 컨트롤 실수로. 피해주고 피해주고. 이거 피할 수 있어. 그렇지. 어, 이 페이지 이 페이지가 끝이겠죠? 제가 지금 때려. 그렇지. 아, 이런 씨부랄. 삼, 삼 페이지까지 있어. 그, 그, 어. 보라색 됐죠? 이번엔 또 어떤 악랄한 패턴. 뭐야 저거? 뭐야? 이런 씨부랄. 아니, 천오백 달았어. 아! 어. 아니, 이거 깨라고 만든겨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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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저 무적자리 발견. 은 아니고. 잘, 잘 피해줍시다. 깰 수 있어, 깰 수 있어. 삼 페이지는 어려운 대신 체력이 낮네요. 그렇지, 그렇지. 여기 좀 무적자리인 것 같아. 올 때는 피해줘. 그렇지. 깰 수 있다, 깰 수 있다. 깼다, 깼다, 깼다. 삼 페이지가 끝이겠죠? 이 정도 앙, 앙, 악랄함이면? 제발. 어! 가볍게 클리어. 자, 첫 판에 바로 깨버렸네. 자, 이러면 돌고라몬이 열렸겠죠? 개꿀.